안녕하세요. 그리다숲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난리 이런 난리도 없네요. 제가 그 운동 나가는 체육관도 이번 주에 쉰다고 연락 왔더라고요. 아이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하고 있어요. 자기 개발 하면 좋다고 그래서 우리 모두 힘내서 잘 이겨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그쵸? 파이팅! 집에만 있으니까 좀 답답해가지고 그래서 창문 열어놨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얼굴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뭐였는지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비율과 방향에 대한 이야기였죠. 얼굴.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도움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려드린 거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관련해서 연습 응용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제 채널 재생 목록 중에 에이에스엠알 일이랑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얼굴에 이어서 몸, 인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어렵지 않은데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되면 좋은지 말씀드릴 거고, 이게 제 기준에서 정리한 거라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가볍게 참고하셔서 연습해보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연습이겠죠? 일 단계. 일 단계는 바로 스틱맨입니다. 스틱맨. 처음 듣나요? 스틱맨? <laughs> 이거 졸라맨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네, 졸라맨이라는 캐릭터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저는 스틱맨이 좀 더 좋더라고요. 졸라맨. 네, 스틱맨입니다. 너무 쉽죠? 근데 이 스틱맨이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요. 어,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뼈대가 잘 잡혀 있어야지 살도 근육도 잘 붙을 수가 있잖아요. 뼈대부터 어색하면 살이나 근육이 붙어도 어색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쉽다고 얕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스틱맨을 움직여 볼게요. 인사. 인사하는 것 같나요? <laughs> 그 다음에 만세. 그 다음에 발차기. 약간 태권도 하는. 그 다음에 포. 달려가면서 포.
점프, 앉아있는 거, 벽에 기대어 있는 거. 생각보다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gasps> 엄청난 빵소리인데 지금. 자, 그런데 이 상태는 살짝 어색한 느낌이 들죠? 그쵸? 좀 더 자연스러움이 필요해 보이지 않아요? 그쵸? 좀 더 자연스러운 스틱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 관절을 넣어 보겠습니다. 관절. 네. 관절. 우리 관절 어디 있죠? 관절. 그러니까 구부리거나 움직임이 있는 곳에는 다 관절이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어깨, 팔꿈치, 팔목. 팔목 들어가야 되니까 손도 좀 그려줘야겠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무릎이랑, 헉, 어머, 이렇게 다리가 짧은 애였네? 그 다음에 발이 있어야 되니까 발목에도 있어야겠다. 그쵸? 얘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이미 뭔가 손, 팔, 그냥 어깨 관절이 있다, 그쵸?
약간 이런 느낌이려나? 진격의 거인 같은 느낌인데? <laughs> 관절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어깨, 팔꿈치, 팔목, 여기가 다 움직여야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
여기 허리랑 여기 라인을 또 움직일 거고. 그쵸? 은근히 좀 섬세해진 것 같지 않아요? 은근히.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스틱, 스틱맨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포즈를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어떤 포즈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머, 손 너무 큰데?
다리를 들어서 구부리고 있고 손 하나 내리고 있고 얘는 손 머리에 가 있죠? 여기는 뭐가 기댄 것 같죠? 여기 실은 의자가 있어요. 이렇게 의자가 있어요. 색을 다른 걸로 할까? 얘도 의자에 앉아있는 포즈입니다.
음, 팔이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좀 길게? 응. 느낌 있죠? <laughs> 뭔가 얘는 구부려서 신발끈을 묶고 있는 느낌인데 그런 느낌 나나요? 그러니까 목이, 목이 보이는 거랑 안 보이는 거랑 되게 달라요. 근데 이거 여러분 하다 보면 은근히 재밌어요. 제발 믿고 한번 해보시랄까요? 은근히. 이 사람은 기타를 이렇게 어떤 사람일 것 같은지 약간 상상되지 않아요? 일, 이 단계를 활용해서 음, 최소 백 개 정도 포즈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 지금 얼마 안 걸렸는데 되게 많이 했죠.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비율 이런 건 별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보이는 느낌대로 하시면 돼요. 영상이나 잡지, 뭐 이미지 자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포즈들을 낙서해 보세요. 네. 그 크로키 포즈로 검색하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의심할 필요도 없고, 아! 유튜브에 펜슬메이트라고 검색해보면 이런 스틱맨 영상 엄청 나오거든요. 스토리도 엄청 많고 재밌어요. 그래서 그 영상 보다가 딱 멈추세요. 그래서 멈춘 다음에 그 장면을 따라 그려보는 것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진짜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표정 같은 것도 되게 재밌고 연습하기에는 되게 가볍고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삼 단계는 뭐냐? 진짜 어렵지 않아요. 네, 삼 단계는 픽토그램 인체예요. 스틱맨에서 살을 좀 더 붙인 인체인데, 픽토그램이 뜻이 그림 문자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화장실 표시 있죠? 누구나 알 수 있도록 간단하게 만든 그림 문자예요. 이 스틱맨에 살을 붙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단계를 잘 하셨다면 삼 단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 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그 도형으로 따졌을 때 동그라미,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동그라미, 네모, 네모, 동그라미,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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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네모, <laughs> 뭐 아무거나 보이는 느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절의 움직임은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이거 하는 거 너무 귀찮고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동그라미 넣고 어, 색칠로 그냥 동그라미 그냥 느낌만
이렇게 어, 살을 붙이는 거죠.
이렇게 살을 붙이시면 됩니다. 살을 엉덩이. 일단 여기까지는 인체 비율을 전혀 신경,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느낌대로 보이는 대로 연습해보면 딱 좋아요. 네. 그 몸 움직임에 대한 것만 생각하세요. 사 단계는 비율, 등분으로 인체를 이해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단계부터는 조금 더 응용해보는 인체예요. 저는 등분을 삼, 오, 팔, 십 등분으로 인체 비율을 나눠볼 거예요. 그래서 우선 사 단계는 삼 등분이랑 오 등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삼 등분, 오 등분은 그냥 딱 생각만 해도 귀여운 느낌이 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동화책이나 뭐 동물, 아이들 캐릭터에 많이 활용되는 것 같아요. 제 영상 대부분도 사 단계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자, 우선 삼 등분. 삼 등분은 머리, 몸통, 다리로 <laughs> 나눠지겠죠. 너무 곤충 같은데? <laughs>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활용해서 넓이나 높이로 변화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볼까요? 똑같은 등분이 세 개가 오겠죠? 머리, 몸통, 다리가 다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꼭 다 맞을 필요는 없으니까 얼추 맞춰주세요.
몸통 여기가 뭐 되겠고, 너무 짧은데? 아, 이쯤 되겠구나.
너무 긴가? 네, 이렇게. 이거를 동그라미 말고 뭐 네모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몸의 느낌은 이렇게 자유롭게 만드시면 돼요. 등분 안에서. 얼굴을 더 크게 해도 되고 몸을 더 마르게 해도 됩니다.
삼 등분 내에서 그냥 본인이 그 몸통이나 머리를 넓혔다 줄였다 해서 비율을 맞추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막 동화책이나 비율 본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삼 등분은 되게 좀 귀여운 느낌? 오 등분. 오 등분은 머리, 가슴, 골반, 엉덩이, 네, 허벅지, 종아리로 나눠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등분 다섯 개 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사람 같은 느낌이 더 나나요? 오 등분은? 그리고 얘도 사람마다 왜 약간 느낌 좀 다르잖아요. 그거를 맞춰주셔도 돼요. 아, 이건 좀 더 두껍게. 이 비율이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절대 아니에요. 적당한 기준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캐릭터의 특징에 따라서 등분 내 비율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느낌만 보시고 한번 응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만약에 몸의 움직임으로 응용을 한다면, 자, 삼 등분. 그러면 요런 느낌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에 살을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 등분도, 오 등분도, 오 등분 좀 앉아있는 거 해볼까요? 요거 등분 안에 똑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요렇게 이렇게 맞춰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되겠죠?
얘도 한 장 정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진짜 등분에 따라서 느낌이 너무 달라요. 삼 단계까지 연습이 너무 잘 돼 있으면, 스틱맨 연습이 되게 잘 돼 있으면 비율을 해놓은 등분 상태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마지막 오 단계. 팔 등분, 십 등분의 비율입니다. 팔 등분 비율은 가장 일반적인 사람 등분에 가까워요. 그래서 왜 뭐 팔 등신 미녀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죠? 요, 요즘 이런 말 안 쓰나요? <laughs> 현실 사람의 가장 가까운 등분 비율이기 때문에 주로 뭐 게임 캐릭터나 아니면 시-, 정말 일반적인 사람을 그릴 때 많이 활용하는 등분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필요하면 나중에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 한, 둘, 헉, 팔 들어가려나? 셋,
넷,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들어갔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비율을 잡아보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조금 더, 어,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얼굴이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어, 어, 됐다. 들어갔다.
얼굴이 있고 한 여기 반 정도의 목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한 얼굴의 반 정도가 어깨. 그래서 여기까지 허리. 그 다음에 여기 골반이랑 엉덩이 있는 부분. 그래서 허리에서 원을 자연스럽게 그릴 때 여기에 팔꿈치가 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 원 따라서 이 팔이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요. 팔이. 그 다음에 한 반 정도의 무릎. 그 다음에 여기까지 종아리, 팔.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대략적으로 제가 등분 말씀드리는 거니까 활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요. 자, 마지막 십 등분. 팔도 이러는데 십 등분은 느낌이 어떨까요? 십 등분은 거의 주로 패션 일러스트에 많이 활용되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모델 같은 비율? 그러니까 딱 봐도 길어 보이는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 스타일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약간 인간 엿가락 같다고나 할까? <laughs> 한번 볼까요? 음. 십 등분. 와, 들어가려나? 저 원래 되게 큰 종이 쓰거든요. 그래서 매번 이 조그마한 종이 쓸 때마다 약간 어색해요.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머나. 너무, 너무 그거 잡았는데? 다시 하면 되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 정도 하면 되겠다. 요 정도로 해볼까요? 와우.
일단 얼추 비슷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이겠다. 그쵸? 네, 요런 느낌입니다. 되게 길게 느껴지죠? 패션 일러스트를 접해보, 많이 접해보지 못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등분이 되게 어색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사 단계까지를 기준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예술가를 위한 해부학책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그거 보시면 뼈랑 근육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필요한 부분만 한번 따라 그려보면 인체 그릴 때 좀 더 뼈 근육의 느낌을 예쁘게 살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여자의 화장 같은 느낌이랄까? <laughs> 좀 더 맵시 있게 옷을 입는 느낌이랄까? <laughs> 하지만 뭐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예, 우린 뭐 화장 안 하고 옷도 좀 뭐 그냥 주워 입은 느낌이 나도 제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차이는 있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 살짝만 그 느낌을 보여드리자면 얘 지금 이런 느낌이죠. 근데 운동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여기 승모가 있어요. 승모가. 그래서 지금 여기는 목이 그냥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 승모, 네, 여기 골이 있죠. 나중에 한번 제가 간단하게 여기 근육 있어요, 저기 근육 있어요 필요하시다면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한번 그래도 해부학책 한번 따라 해보시면 되게 도움은 많이 돼요. 하지만 우리는 사 단계를 기준으로 당분간 그려보는 걸로 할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그림이 언어로 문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세요. 아셨죠? 우리 모두 조심합시다. 바이러스.